조선업계의 긴 불황에도 불구하고 한국 조선업은 나름 약진해오고 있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남다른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 불황에서 깨어난 조선업이 2023년에도 순항할 것으로 내다봤지만 갑자기 급제동이 걸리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었죠. 이러한 소식을 접한 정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액화천연가스 추진선의 완전 퇴출까지 논의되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움직임이었지만 유럽의 한국 해운업에 대한 견제라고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맞선 한국은 아직 결정된 것은 없다라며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이는 한편 오히려 자신만만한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었는데요. 우리 한국이 LNG선 메탄 규제 움직임에서도 어떻게 웃고 있을 수 있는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독보적 기술력으로 세계 LNG 운반선 시장을 석권한 한국 조선업계였는데요. 오프쇼어 에너지에 따르면 올해 유럽연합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촉발된 러시아 가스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 유럽에서 진행 중인 지정학적 난기류에 의해 주도되는 LNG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LNG 운반선의 주문이 급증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2021년 99건의 주문이 접수된 데 비해 11월 말 기준 베슬밸류 자료에 따르면 올해에는 총 162건의 신규 주문이 접수돼 전년 대비 63% 증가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올해 들어 현재까지 발주된 LNG 운반선 신규 수주액은 337억 4,289만 달러로 지난해 180억 7,625만 달러보다 87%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죠. LNG 운반선의 핵심은 화물창인데요. 설계 원천 기술은 프랑스 GTT가 갖고 있지만 설비 기술은 단연 우리나라가 최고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같은 설계 도면을 보고 시공해도 한국을 따라올 수 없다는 건데요. 국내 3사만이 경쟁한다는 평가가 나온 것도 바로 이 시공기술 덕분이라고 하죠. 불과 2년 전만 하더라도 일감절벽을 우려하던 조선업계가 다시 바쁘게 뛸 수 있었던 건 단순 수주량 경쟁에서 벗어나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의 선별 수주 영업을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한 주역도 바로 LNG 운반선이었습니다. 이를 이어 LNG 추진선 또한 조선업의 중요한 시장인데요. 그런데 최근 유럽연합에 이어 유엔 산하 국제해사기구도 본격적인 선박 탄소 중립 정책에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세계적인 탄소 중립 흐름에 맞춰 그동안 벙커 CU의 대안으로 떠올랐던 LNG 추진선의 완전 퇴출까지 논의되고 있어 해운 조선업계에는 지각 변동이 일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국제해사기구는 내년 7월까지 선박의 온실가스 배출을 추가 규제하는 전략을 내놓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LNG 추진선도 퇴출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이며 관련 규제는 늦어도 2025년 시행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국제해사기구는 국제해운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해사 기술 문제와 법률 문제를 조정하는 곳으로 환경오염의 방지 규제를 정하기도 합니다.
지난 2020년에는 선박 연료의 황함유량에 관한 규제를 발표했으며 노후 선박의 이산화탄소 배출에 관한 규제도 정한 바 있습니다. 내년에 발표되는 탄소 배출 규제는 국제해사기구가 목표로 하는 2050년 선박 탄소제로 달성을 위한 추가 규제에 속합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특히 선박의 메탄과 질소산화물 배출에 대한 규제 목소리가 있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메탄은 주로 LNG 추진선이 연료를 연소하면서 발생하는 물질로 벙커 CU와 비교해 최대 900배의 메탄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자 산업통상자원부는 빠르게 대응했는데요. 그만큼 LNG 추진선 또한 해운조선업계의 중요한 시장으로 부정적 전망을 차단하려고 하는 모습이었죠. 바로 같은 날 자료를 배포해 국제해사기구가 2025년부터 LNG 추진선을 규제한다는 것에 대해서 현재까지 결정된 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해운업계가 LNG 추진선 발주에 눈치를 보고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도 해운조선 관련 분석기관인 클락슨의 통계에 따르면 올해 전 세계 LNG 추진선 발주량은 지난해보다 46% 증가했다며 구체적 수치까지 들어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산업부는 국제해사기구는 내년 7월까지 온실가스 감축 초기 전략을 수정할 계획인 바 정부는 관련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우리 산업계의 입장이 최대한 반영될 수 있도록 대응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설령 LNG 추진선 시대가 일찍 저문다고 해도 국내 업계는 별다른 타격을 받지 않을 정도로 큰 문제가 없다는 분위기입니다. 메탄올 추진선 등 차세대 친환경 선박 분야에서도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적으로 LNG 추진선은 현재 기후변화와 해양오염 문제 해결을 위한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LNG 추진선에 대한 주요국과 규제기관들의 인식이 환경오염의 주범 중 하나로 인식된 만큼 해운업계와 조선업계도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내 조선업계도 이를 잘 알고 이미 메탄 발생을 줄이는 LNG 추진 엔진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나아가 LNG의 뒤를 이을 메탄올, 암모니아, 수소선박 등 차세대 친환경 선박 개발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기후와 환경 문제의 기조에 따른 LNG 추진선 등의 퇴출 논의는 오히려 한국의 호재가 될 수 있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죠. 한국 조선업이 여전히 순항할 것으로 보는 이유 중의 하나입니다. 전 세계적인 탄소 중립 기조와 강화된 해상 환경 규제, 선주사들의 노후 선박 교체 수요 증가 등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조선사들은 이미 충분한 일감을 확보해 조선사들의 흑자 전환도 기대되고 있는데요. 조선업계는 미래 선박 시장에서도 우위를 점하기 위해 차세대 선박 기술 개발에 나서며 K조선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미 3년치 수주 잔고를 채운 한국 조선업계는 과거 높은 선가에 수주했던 선박을 기반으로 흑자 전환을 본격화할 전망이죠. 조선사들은 선수금을 적게 받고 인도 대금을 많이 받는 형태의 계약하는 방식인 헤비테일로 장기 계약을 맺어 수주가 실적에 반영되기까지 1, 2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엔 메탄올 추진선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메탄올은 기존 선박 연료율에 비해 황산화물은 99%, 질소산화물은 80%, 온실가스는 최대 25%까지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LNG의 경우 영하 162도의 극저온을 견디는 저장 창구가 필요하지만 메탄올은 상업 및 일반적인 대기업에서도 저장과 이송이 쉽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메탄올 추진선은 지난해부터 한국조선해양이 세계 최대 선사 중 하나인 덴마크 머스크로부터 연이어 수주를 따내며 우리에게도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는데요. 한국조선해양은 지난해부터 지금까지 머스크로부터 총 19척의 메탄올 추진선을 수주했습니다. 계약 규모가 무려 4조 3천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선사가 믿고 맡길 만큼 메탄올선도 경쟁 우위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19척이 모두 운항을 시작하면 연간 약 230만 톤의 이산화탄소 배출을 저감할 수 있다고 하죠. 메탄올 외에도 수소, 암모니아와 같은 친환경 에너지원과 함께 연료전지와 같은 고효율 연비 혁신 시스템을 적용한 차세대 선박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조선업계는 누구보다 발빠르게 움직인 결과 이미 미래를 내다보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ICT 융합 전기추진 스마트 선박에 대한 기자재 실증 테스트를 거친 뒤 연내 실전에 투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죠. 선박에 탑재된 전기추진 솔루션은 한국조선해양이 개발한 전기추진선의 핵심 설비로 기존 선박용 디젤 엔진 대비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약 40% 저감할 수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연료전지를 활용한 선박용 수소 발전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2022년 11월엔 노르웨이 선급인 DNV로부터 액화수소, 연료전지 선박 추진 시스템 개발에 대한 인증을 획득했을 정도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인증받은 기술은 액화수소와 고분자 전해질 연료전지를 통해 만들어낸 전력을 선박의 추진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죠. 대우조선해양은 국내 최초로 개발되는 한국형 수소연료전지 예인선 개발 사업에 참여해 수소연료전지 추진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2026년 상용화를 목표로 최대 3메가와트급 수소연료전지 배터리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개발해 실증 작업을 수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 해운업뿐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을 겨냥한 규제는 더 미래를 내다보는 확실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더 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조선업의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